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하는 함태옥입니다. 며칠 강의를 못 올려서 죄송합니다. 그런데 그 업무 방법서에 관하여 이렇게 하면서 쭉 얘기를 하는 중에 무선통신이 끊겨서 다시 촬영해서 올리는데 한 10여일간 강의를 못한다는 얘기를 그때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다름 아니고 이렇게 업무 방법서가 새로 나오다 보니까 또 견출지를 이렇게 새로 붙였습니다. 이 업무 방법서를 여러분들도 전부 다 준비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1과목 좀 두껍죠? 2과목 좀 얇죠? 2과목도 또 이렇게 견출지를 다 붙였죠. 자, 이제 쭉 견출지를 붙여서 여러분들이 언제나 찾아볼 수 있을 때 착착 찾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까지 강의했었던 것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 좀 바뀌었죠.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 바뀌다 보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쭉 이제부터 하나하나씩 새로이 공부하는 기분으로 해야만 합니다. 자, 먼저 1과목 얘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1과목. 지금 제가 2과목은 정확히 다 못 봤으니까 2과목은 나중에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1과목 1. 상품 내용. 상품 내용에서 1. 보험의 목적. 2. 보험의 목적은 거의 변화가 없다시피 하고요. 다음에 보상하는 손해. 보상하는 손해. 3번 보상하지 않는 손해. 이 부분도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런데 보상하는 손해에서 특히 자, 여기에 별을 했습니다. 별을 그렸어요. 별을 그리면 또 이렇게 이번에 새로이 공부하시는 분들은 신경 쓸 일 없이 올해 걸로 업무방법서 계속 공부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제 강의를 조금 들으셨던 분 중에서도 문제될 게 없어요. 보상하는 손해. 보상하는 손해에서 나무 손해, 제가 나무 손해 보장에 대해서는 설명을 안 했으니까 보통 4개만 작년까지는 있었는데 올해부터는 9개를 이렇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늘어난 대로 외우면 되겠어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4번. 보험기간. 보험기간이 품목 중에서 조금 변한 게 있죠. 적과전 종합이, 예, 그렇죠. 2월 1일부터 시작해서 다음에 1월 30일까지 나무가 바뀌었고요. 나머지는 뭐 문제될 거 없습니다. 다음 5번. 보험가입금액. 보험가입금액 변화가 없어 보이고요. 다음에 보험가입금액 다음에 보험료. 보험료는 보험회사가 받는 돈입니다. 바뀌었죠? 네, 그렇죠. 기본 공식이 보험가입금액. 보험가입금액 곱하기, 그렇죠. 1 마이너스 손해율에 따른 1 플러스 손해율에 따른 할인 할증률 하고 여기에 뭐라고 있었었는데 이게 없어졌죠. 여기까지, 여기 하나 또 중간에 빼먹었군요. 자, 지역별 기본 영업요율. 지역별 보험가입 금액 곱하기 지역별 기본 영업요율 곱하기 1 플러스 손해율에 따른 할인 할증률. 다시 써볼까요? 네. 여기가 곱하기 지역별 보통약관 영업요율 이렇게 얘기하죠. 곱하기 1 마이너스 손해 1 플러스 손해율에 따른 할인 할증률. 네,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 공식이 됐습니다. 여기에다 곱하기 이제 이게 선택적이죠. 1 마이너스 방재시설 할인율.
방재시설 할인율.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기본 공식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저번에 할 때는 여기에 뭐라고 하나 있었었는데 이게 없어졌다는 겁니다. 보험료를 많이 받기 위해서 마이너스 뭐 하던 게 없어졌어요. 할인해 주던 걸 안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기본 공식이 바뀌었다. 보험료에서. 자, 다음에 일곱 번째, 보험금. 보험금 기본 공식들이 바뀐 게 현재 없고 적용하는 부분이 조금씩 바뀐 것 같습니다. 8번. 다음에 자기부담 비율. 자기부담 비율. 다음에 미경과 비율. 별반 바뀐 것이 안 보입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보면, 이제 저도 지금 1과목을 쭉 대강 훑어본 상태예요. 대강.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부터 바뀐 부분, 그 다음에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쭉 해보려고 그러는 겁니다. 자, 2번. 계약인수. 계약인수에서 1번. 보험가입 지역. 변화가 거의 없고요. 이제 시범사업인 것만 추가되는 지역이 한두 군데 늘어난 것 같습니다. 다음에 보험가입 자격. 예, 변화가 없고요. 다음에 3번 보험가입 기준 변화가 없고요. 다음에 4번 인수제한 목적물. 인수제한 목적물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거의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5번 인수 관련 수확량. 인수 관련 수확량에서 적용하는 부분이 딱 바뀌었으니까 이 부분을 꼭 이해해 주십사 하는 거예요. 자, 인수 관련 수확량에서 공식, 기본 공식, 아, 그렇죠. 평년 수확량 얘기하려고 그런 거죠. 평년 수확량. 평년 수확량 공식은 그렇죠. A 플러스 B 마이너스 A 곱하기 1 마이너스 5분의 Y.
곱하기 B분의 C. 여기까지는 변화가 없죠. 변화가 없는데 이 평년 수확량 공식이 변화가 없다면 그 다음에 뭐가 변화가 있느냐? 바로 여기 A를 구하는 게 무엇이느냐면 과거 평균 수확량입니다. 과거 평균 수확량. 과거 평균 수확량이면 과거 평균 수확량은 바로 평균 수확량을, 과거 수확량을 평균한 것입니다. 과거 수확량을 평균한 것이니까 그럼 과거 수확량에 대해서 정의가 돼 있는데 이 부분들이 조금 바뀌었더라는 거예요. 과거 수확량. 첫째 바뀐 부분이에요. 사고가 없어 수확량 조사를 하지 않은 경우. 수확량 조사를 하지 않은 경우, 평년 수확량에 여기까지 이제 뭐 이것은 조건이니까 그렇죠? 평년 수확량에 110%로 바뀌었습니다. 제가 120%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110%. 평년 수확량을, 과거 평균 수확량을 적게 계산하고 있다는 거죠. 자, 다음 두 번째. 무엇이 변했느냐면 <clears throat> 최저값 한 개를 제외한다 그랬어요. 제외하고 평균을 낸다고 그랬는데 이 말이 대부분의 경우에 사라졌습니다. 제외하고 평균을 낸다. 올림픽 평균값이라고 그랬어요. 최저값 하나를 없애는 게. 그런데 지금 이게 110% 하는 것도 또 대다수가 그렇다는 거지 다 그런 것도 아니에요. 일부는 지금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최저값 부분이 이렇게 된다. 이 부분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과거 평균 수확량이 여기에서 구한 평년 수확량의 금액이 현저히 많을 때에는 130% 이내에서 한다. 150% 이내. 제가 그 말씀은 안 드렸으니까 거기까지는 요 부분만 이해를 잘 하시면 되겠어요. 평년 수확량의 110%로 한다. 사고가 없어 수확량 조사를 하지 않은 경우 평년 수확량의 110%로 한다. 최저값 한 개를 제외하고 평균한다. 이 말이 삭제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올림픽 평균을 하지 않는다. 그럼 지금 평년 수확량의 120%로 한다. 다음에 최저값 한 개를 제외한다 하는 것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럼 그 품목들이 무엇이느냐? 남아있는 품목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아있는 품목은 밤, 대추, 호두, 감귤, 이렇게 과실 중에서 4개 품목이 남아있고요. 다음에 밭작물에서는 뭐가 남아있느냐면 봄감자가 남아있고, 그 다음에 고냉지 감자, 고냉지 감자, 냉자를 이렇게 쓰지 않고 랭으로 썼더라고요. 고랭지 감자. 고랭지인지 고냉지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고랭지 감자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 고구마 있고요. 수입 보장 방식의 고구마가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총 120%와 최저값 한계를 제외하고 과거 평균 수확량을 낸다고 규정되어 있는 게 이렇게 8개 품목에는 그대로 기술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품목들이 왜 이런 상황이 될까 보니까 밤과 대추가 임산물이에요. 임산물입니다. 농산물이 아니라 임산물. 다음에 호두가 지금 제가 정확히 기억을 못해서 그러니까 호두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감귤.
까지가 120% 이쪽으로 수확전 종합위험 방식이라 그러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감자와 고구마가 전부 다 120%와 다음에 최저값 한계를 제외한답니다. 그런데 또 가을 감자는 빠졌어요. 감자 중에서 가을 감자는 빠졌습니다. 그래서 가을 감자는 가버렸나, 그래서 갈감자 이렇게 외워둬야만 되지 않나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자 중에서 간 감자, 갈감자는 120%와 최저값 한계를 제외한다가 규정이 빠졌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걸 쭉 보면서 이제 앞으로 외워야 될 것 중에 하나니까 미리 한번 제가 강의했었던 것 중에서 바뀐 부분들을 정확하게 한번 짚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다른 부분에는 현재 별다른 부분이 보이지 않고 적과전 종합 부분이 바뀌었는데 적과전 종합은 아직 강의하지 않았으니까 바뀐 부분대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업무 방법서가 조금 바뀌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꼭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1과목 페이지가 조금 한 400페이지 가까이 되지요. 393페이지 됩니다. 그 중에 생략 부분들이 있으니까 한 390페이지 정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합격을 원하신다면 이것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뭐 이제 제가 합격을 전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하는 거니까 1과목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1과목. 2과목은 1과목에 대해서 어떤 목표치가 끝나면 이거 해달라고 그럽니다. 지금부터 2과목을 2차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 공식 패턴을 꼭 지켜주셔야 되리라고 봅니다. 강하게 저는 요청합니다. 1과목 첫째, 1회 정독합니다. 정독. 뭐 예전에 뭐 내가 뭐 몇 번 읽었는데 그 다음에 작년 것은 이랬는데 이제 이게 전혀 상관이 없어요. 올해 바뀐 걸로 시험을 보는 거기 때문에 올해 것을 보는 겁니다. 2021년도 업무 방법서를 보는 거예요.
정독을 하시는데, 정독을 하시다 보면 여기에 내가 모르는 말이 있어요. 뭐 갑자기 읽다 보면 예를 들어서 남들이 전부 다 잘 아는, 뭐 예를 들어서 제초 작업, 시비 관리 이렇게 나왔어요. 시비가 뭐지? 시비 관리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시비란 비료를 이렇게 뿌리는 거죠. 시비 관리. 자, 제초 작업, 시비 관리 등 통상적인 영농활동을 하지 않아 발생한 손해. 그러면 날마다 시비 관리, 시비 관리, 비배 관리 뭐 이런 말을 씁니다. 시비와 비배가 무슨 뜻이지? 모르면 시비 관리에서 시비 해가지고 이렇게 꽁지를 다르셔가지고 여기다 시비에다가 딱 네이버 선생에서 찾아가지고 뜻을 딱 적습니다. 다음에 비배 관리. 본인 혼자만 볼 거니까 이렇게 꼬리를 달아가지고 여기에다가 비배 관리에 대해서 뜻을 딱딱딱딱 적어 놓습니다. 다시는 찾지 않을 만큼 정확하게 몇 번을 적어도 돼요. 왜? 다음에 읽을 때 시비라는 말이 자기가 뜻이 기억이 안 난다면 자기가 그 뜻을 모른다는 겁니다. 자꾸 쓰면 기억이 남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1회 정독할 때는 꼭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기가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정확하게 뜻을 찾아 적는다. 다음에 상품 내용, 계약 인수 하면서 이게 계속 반복되는데, 아, 보상하는 손해가 몇 번 반복되는구나. 대강 읽다 보면 느껴집니다. 보상하지 않는 손해가 보통 몇 번 반복되는구나. 읽어보면 이해가 갑니다. 그러면 아, 내가 이거 한 번만에 이것을 하는 게 아니라 몇 번 더 읽어야 된다면 차라리 외우는 게 낫지 않을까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1회 정독을 정확하게 해 주셔야 됩니다. 1회 정독. 오늘이 3월 23일이면 여러분들은 최소한 3월 30일까지는 1회 정독을 해 주실 거라고 믿겠습니다.
일주일이니까 하루에, 그렇죠, 390페이지인가 대략 한 50페이지 정도. 예, 58에 40, 오늘부터 읽으면 8일이죠. 8일이니까 58에 40, 400페이지. 이 정도는 정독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50페이지. 그리고도 이 과목 뭐 문제도 조금 풀어보시고, 이렇게 해도 시간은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